이번 UFC 319 메인 이벤트에서 캄자트 치마예프는 드리커스 두 플레시스를 5라운드 내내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챔피언십 경기 중 가장 일방적인 승리 중 하나로 기록될 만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캄자트가 상대를 향해 결정적인 큰 타격을 성공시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탁월한 포지션 컨트롤 능력과 경기 내내 이어진 압도적인 운영 능력 덕분에 경기는 완벽하게 일방적인 흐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카마루 우스만은 과연 얼마나 강한 선수일까요? 그는 완벽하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미들급 챔피언과 견주어 볼 때 캄자트에게 훨씬 더 힘든 경기를 안겨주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사실 캄자트 커리어에서 가장 힘든 경기로 꼽히는 것은 길버트 번즈와의 대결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이 결과만 놓고 웰터급 선수가 미들급 선수보다 더 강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까요? 이번 경기와 관련해서는 흔히 이야기하는 MMA 수학이라는 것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캄자트가 길버트 번즈와의 경기에서 고전했기 때문에 드리커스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예측했죠. 여기서 길버트 번즈는 원래 라이트급에 더 적합한 체급을 가진 선수라는 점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리는 종합격투기가 가진 중요한 진실, 상성, 즉 스타일이 경기를 만든다는 점을 간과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누가 누구를 이겼으니 다른 선수도 이길 것이라는 단편적인 MMA 수학으로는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이 많다는 것이죠. 길버트 번즈는 이제 마땅히 그에 합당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캄자트 치마예프가 진정으로 인정했던 유일한 강점이 바로 번즈의 뛰어난 grappling 능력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반면 캄자트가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를 상대로 보여준 모습은 마치 아무런 어려움 없이 상대를 압도하는 듯했습니다. 드리커스의 레슬링 실력을 평가할 때마다 이미 여러 번 언급되었듯이 그는 강력한 레슬러들과 많은 경기를 치러본 경험이 부족합니다. 그가 상대했던 선수 중 가장 강력한 레슬러라고 할 수 있는 데릭 브런슨조차 캄자트의 수준에는 턱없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스탠스는 다소 불안정했습니다. 특히 수준 높은 레슬러들을 상대하기에는 충분히 견고하지 못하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이번 경기가 그 사실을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경기가 진행되고 두 선수 모두 더욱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일수록 드리커스는 몇 번의 타격 공격은 피했지만 캄자트의 체인 레슬링만큼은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어지는 takedown 시도들은 계속해서 그에게 문제를 야기했고 그는 이러한 스타일의 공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드리커스가 탄탄한 게임 플랜과 충실한 훈련 캠프를 통해 이번 경기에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캄자트의 레슬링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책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번 경기를 계기로 그의 takedown 방어율은 크게 하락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경기에서의 방어율이 어떠했든 간에 아마도 지금은 40%에서 50% 수준으로 떨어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가 그동안 엘리트 레슬러들을 많이 상대해 본 경험이 부족하다는 점에 기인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캄자트는 드리커스를 상대로 무려 12번의 takedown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엄청난 takedown 횟수만으로도 드리커스의 takedown 방어율은 약 50% 수준으로 크게 떨어졌는데 이는 상당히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더욱이 주목할 만한 점은 두 선수의 타격 기록입니다. 캄자트가 5라운드 동안 37개 유효 타격을 성공시킨 반면 드리커스는 단 13개만을 적중시키는 데 그쳤습니다. 총 타격 횟수를 살펴보면 캄자트는 무려 529개의 타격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는 UFC 역사상 단일 경기에서 기록된 총 타격 횟수 중 최다 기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중 대부분은 실질적인 큰 데미지를 주는 타격이라기보다는 가벼운 탭 샷에 가까웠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자세, crucifix와 같이 완벽히 제압하는 포지션에 한번 잡히는 것만으로도 압도적인 우위를 의미하지만 한 경기에서 여러 차례 그 자세를 유지하며 상대를 컨트롤했다는 것은 두 선수의 실력 차이가 얼마나 현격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캄자트가 반복적으로 그러한 압도적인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점은 그의 레슬링 실력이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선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른 경지임을 입증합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미들급에는 캄자트를 꺾을 수 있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드리커스를 비교적 수월하게 제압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현재 이 체급에서 그를 막아설 만한 상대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커스에게는 많은 존경을 표해야 마땅합니다. 캄자트는 rear naked choke를 시도하고 지속적으로 우세한 포지션을 차지하려 했으며 심지어는 submission 승리까지 노렸지만 드리커스는 그 모든 시도들을 끈질기게 방어해냈습니다. 그의 놀라운 회복력과 맷집은 진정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드리커스는 뛰어난 회복력을 보여주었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다른 선수들이었더라면 캄자트의 rear naked choke 시도를 드리커스만큼 효과적으로 막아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외의 라운드의 양상은 매우 흡사했습니다. 매 라운드 초반 캄자트는 어김없이 takedown을 성공시킨 후 경기를 지배했지만 상대에게 입힌 유효 타격이나 실질적인 피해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드리커스는 캄자트의 takedown 시도를 거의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비록 후반 라운드에서 한두 차례 첫 번째 takedown을 방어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으나 캄자트의 끈질긴 체인 레슬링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경기는 타격 교환보다는 사실상 캄자트의 레슬링 클리닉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압도적인 활약으로 캄자트 치마예프는 이제 새로운 미들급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의 상대들이 과연 어떻게 그를 상대할지 지켜보는 것은 분명 매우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캄자트 치마예프는 나수르딘 이마보프 대 카이오 보할류의 경기 승자와 맞붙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기장 관중석에서 레이니어 데 리더, 카이오 보할류, 앤서니 에르난데스 등 여러 미들급 강자들이 경기를 지켜보는 모습 또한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체첸 대 다게스탄이라는 상징성을 지닌 미들급 타이틀전이 성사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드리커스 두 플레시스의 다음 경기는 레이니어 데 리더와의 대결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은 마치 운명처럼 느껴집니다. 그들은 필연적으로 만나게 될 것이며 만약 실제로 경기가 성사된다면 UFC 역사에 길이 남을 가장 치열한 스타일 대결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